아깝잖아. 다 같이 캐야 되는데.
스토리상으로 해가지고 또 해.
인세인이 또 나오지 않나?
그때 인생이 나오나 혹시?
아, 미친
모르겠다.
인세인.
난이도.
아, 근데 인세인은 하기 싫은데.
인생은 좀, 에스텔 또 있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저 캐릭터 모르겠어. 브라움 같아가지고, 브라움이겠거니 하면서 가면은 이상하게 내가 죽어.
그러니까 방패를 들면은 방패 뒤로 가거나 옆으로 가거나, 그러니까 아야 그 탕탕탕 쏘는 거 있죠.
용납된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철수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음,
그거 똑같이 쏜다고 생각하면 돼. 그것보다 더 쌤. 그리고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아니 운석이 로딩 이게 SSD의 힘인가?
이게 SSD의 힘인 듯. 어, 게임이 재밌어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아, 근데 불서에 스펠이 있는 게 나 워낙 어색해가지고
최소한의 효율인가?
스펠 자주 써. 스펠 개꿀임.
투자해도 되지 않았나?
잘 안 쓰게 돼.
나는 완전히 익숙해졌어 이제.
나도 완전 익숙해지.
또 타게?
아니 뭔가 롤과 다른 차별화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느낌이었는데
울렁거려서 모르겠는데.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결국엔 그게 그거든.
결국엔 롤이잖아, 그냥.
최소한의 효율인가?
그러니까 아 솔직히 생긴 건 좀 별로.
더 투자해도 되지 않았나?
아, 할머니 드셔요. <laughs> 난 내가 갖다 묵을게.
봐봐, 더 잘할 수 있다 그랬지?
아, 나 데뷔 말렌 개
거짓말은
줘, 줘.
많으면은 유키랑 템이 겹쳐가지고. 아니 조졌다. 아 나이스. 바로 바로 나오네? 이분 개꿀이지.
가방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양궁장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메스껍지만 않으면 자주 쓸 텐데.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어, 무기 생각보다 빨리 나오네.
그거 들기만 해봐. 방해하지 마.
옛날에 활빈검 하면 뒤지게 늦게 나오는 템이었는데, 그냥. 미스테인이라서.
마음에 안 드는 짓만 골라 시키네. 봐봐, 더 잘할 수 있다 그랬지? 거짓말은 아니네.
아 나도 데뷔 말렌 루트 독고할까?
야, 그럴 시간 없어.
<laughs>
준비됐어? 네. 뭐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겠지. 사고방식이 틀렸어. 움직이지 마.
어, 맞다.
하!
얘도 사이코였지?
교대. 총이든 활이든 낭만 하나 없다니까. 의지할 데가
저 성당 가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지금이랑 비슷해.
음.
학교로 가봐.
빗나간 것도 없네.
여러분이 레이저검 레이저 소드 조합법이 뭐였죠?
교육 가볼까?
아, 나 병신 뭐하는 짓.
아, 이제 좀 알겠어?
잠시 나 감.
형편없네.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음?
뭘 내려와.
아, 잡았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비앙카야.
계약, 아, 뭐야.
비앙카야.
까비구나.
비앙카면은 뭐.
비앙카에서 죽으면 접어야지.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들기만 해봐.
그렇게 잠시 후 잠님.
감님은, <laughs>
즐거웠어!
뭐야. 나랑 같이 템파밍 하던 엠마가 유키의 손에 처참히 죽어 있었다.
귀여운 구석이 없어요.
남아.
엠마는 죽을만 하지.
아마.
애들 엠마 보면 눈 돌아가서 쫓아가잖아.
엠마는 좀 인정이긴 해.
아, 똑같구나. 빛의 검.
터치, 내 차례다.
나 양궁장 가서 그거 하나 뽑아옴.
최소한의 효율인가? 더 투자해도 되지 않았나?
오일 하나만 챙겨옴.
이야, 이거 물건인데?
공장에서 오일 2개 챙기기는 진짜 개칸의 난이도다.
확실히 쓸만하겠네. 잠깐 쉬어도 되지?
여기 동물 잡는다.
아, 못 챙겨왔어?
긴장 늦추지 마.
<laughs>
아니, 공장에서 오일 2개 챙기는 건 그냥 지옥의 난이도임.
헬이야, 그거. 어, 진짜야. 진짜 헬 난이도야, 그거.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창고 병원?
뒤져보면 뭐든 나오겠지.
운석?
창고가 어디니?
마음에 들어? 핫! 마음에 안 드는 집만 골라 시키네.
창고 저기 항구 옆에.
아, 저기구나.
어, 이리다.
리다다.
완료. 즐거운 기억이 없기에 그리울 수도.
야동 잡으러 떠돌아다니는 건가, 지금.
생각해 음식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저 위로 올라갔네.
무기를 바꿔야 하나? 그거 들기만 해봐.
아이씨, 나도 숙작해야 돼!
여기 있는데? 걸었는데?
오래 있기 불안한 장소야. 빗나갈 가볼까?
<laughs> 아유, 참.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불쌍하다, 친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힐 연계 괜찮지 않았어요?
운석이 떨어졌어.
오케이.
어서 가보자.
저기 한 팀이 있고.
뭐야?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예 여기
발목을 잡을 것이다.
속박 걸어놓고, 공으로 찍어서 속박 확정으로 넣어버린 뭐야, 저거.
와, 씨발, 존나 무서워, 나 쟤.
원리는 파악했는데.
뭔데 저거? 바바라?
나도 이제 알 것 같아.
봐봐라. 방금 잡았네.
바바라가 왜 무서워?
봐봐라, 존나 쌤.
예전만큼 딜 안 나와.
어허. 그러니까 예전만큼의 딜은 없잖아.
그래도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바바라 처음 나왔을 때 존나 공포였는데 그냥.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빠지자. 뭘 이렇게 구겨 넣었어? 안 그래도 좁아터진 섬에.
뭐야 이 시체는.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아, 절 갔구나.
뒤져보면 뭐든 나오겠지. 너랑 잘 맞는 무기네. <laughs> 안 웃겨.
바람 소리가 들려.
바람 소리가 들린다고?
운석이나 뽑아야지.
나도 무기 만들어야겠다. 생나 뽑아서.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laughs> 미스틸테인 너무 간단한 거 아니냐? 제작법?
들어갈 필요는 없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독특한 아이템
나무까지의 생나 조합하면 미스틸테인 나온다는데?
전장 갈 거임? 아니면 뭐 할 거임?
알려줄게.
전장 가요.
우위를 가질 확률이 높아졌어.
아니면 쟤 노리던가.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알파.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알파가 학교에서 만약에 잘 되면 양궁장으로 바로?
있을 건 다 해.
어, 좋지, 좋지.
왜 하나만 노려? 둘 다 노려. 우린 욕심쟁이다.
그럼, 두 마리를 다 잡어. 이러다가 다 놓치면은 눈물 나는 거지.
두 개 다 먹지 못하게 되는데. <laughs>
그럼 뭐, 울어야지.
할 만 있으면 빨리.
이 지역은 전장이 될 거야.
뭐 그런 판도 있는 거지 뭐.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아, 근데
나 무스 나왔어.
떠나.
두렵지 않아.
미스틸테인 효과 진짜 짬뽕이네, 그냥.
야동 다 먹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야동 다 처먹고 쭉쭉 성장해.
아, 양궁장에 사람 있다.
전장 예정지에 도달했어.
먹히겠다. 어쩔 수 없다 저기.
그러니까 전장이 될 거야.
발목을 잡을
여기 아무도 없으면 바로 갈 수 있어.
아래 위로 해서 갈 싫어 그럼?
음. 여기서 나오면은 바로 아무나 뽑아가지고 바로 가면 돼, 그냥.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예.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뭐냐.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제가 뽑, 가자, 가자.
가자!
몰랐어.
활과 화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전략적인 목표.
템을 만들어 오고 싸워야 되나?
비겁한 거야.
그냥 싸워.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알파 우리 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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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잡았어.
아, 그래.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지!
아, 우리의
진짜 둘 다 먹어버렸다고.
욕심 컨트롤 좋아.
애곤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 성공했어.
<laughs>
<laughs> 욕심 빌드 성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빼놓고 시작한 거야?
뭐야, 이 바바라. 바바라도 있었어?
필요한 건 챙겨서 빠지자.
봐봐라, 제 새끼 궁 썼는데 제가 포탑 뽑길래 제가 궁으로 그것을 없앴어요. 근데 아무것도 못하던데?
맞아, 쟤 포탄만 없어 아무것도 못해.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오케이, 오케이, 기!
여럿이서 싸우면 두렵지 않아.
비겁하게 뒤에서 까불대는 게 뭐가 좋다고.
뭐야, 여기 있던 검은색 테이프 어디 갔어?
검은색 테이프? 고무 아니냐?
보통 이런 곳에 숨더라고.
아.
누가? 대가리.
버그인가?
물어보면 뭐든 나오겠지.
이렇게 하고, 용도를 먼저?
야, 밑에 템 뽑았다. 밑에 템 뽑았다.
이 새끼들!
궁 돌아왔어.
이리 들어와.
나 궁 돌아왔어.
나도 궁 돌아, 나도 궁 왔어. 이리 들어와.
맞아.
빗나갈 발전이 없냐, 발전이.
응, 죽어? <laughs> 어, 죽어? 너 평타 못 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어, 생나 너무 고맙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나 너무너무 고맙고.
우린 찾았다 생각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 새끼 전장 먹었구만.
잠깐 쉬어도 되지?
아, 불도 너무 달아요.
긴장 늦추지 마.
여기 가차 나온다.
목표가 있는 편이 좋겠군요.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목표가 있는 편이 좋겠군요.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좀 알겠어?
아니,
전혀 안 그랬지만
응?
아, 욕심쟁이.
이거 주변에, 아니, 그게 아니라 T번이 주변에 있어야지 경험치를 같이 먹어요.
아, 저 욕심 있는 사람들은 못 먹어도 돼.
숨을 좋겠네요.
아, 이거.
응?
필요한 것만 챙겨서 빠지자.
음.
아, 포코를 먼저 갈까?
저기서 운석 떨어지니까 생나 뽑아서 저거 딱 부숴서 포코 만들어서 페르소나 올리면 되겠다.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 쉬는 것도 중요하지.
계획은 항상 완벽해.
진짜. 욕심 그득해.
도시는 평범한 섬이었던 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도 없다. 나 저거 먹고 올게.
뭐야, 생나도 아무도 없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다 위쪽에 있었는데?
오마이!
부활할 수 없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한 명, 아니, 둘은 생나로 가다 운석으로 갈게.
아오! 아, 생 나가야겠다. 아, 이거 운석, 아, 그렇구나.
장담하는데 절대 아니야. 빗나갈 리 없어.
우! 우!
아, 곰, 아, 아니야, 참아.
움직이지 마. 변수가 생길 일을 없을 뿐이야.
참아, 참아. 잠님 지켜. 우리는 팀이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We are team, mate.
도망치는 게 더 나았을까?
늑대.
장담하는데 절대 아니야. 변수가 생길 일을 없을 뿐이야.
여기 성당에서 키시나 뽑죠?
Good.
또 성장해야지. 세초해야지. 그거하고 오메가 한번 뛰어보실?
Good.
어?
유키도 참 약한 애는 아니야.
인정. 유키 뒤지겠음, 진짜.
모임이지.
덕분에 머리가 차분해졌어.
나 너무, 너무 기계 들어가지 말고.
응.
아, 이건 방금 들어갈 만했는데 아깝다.
어?
아, 똑같은 데밖에 없는데?
똑같은 애들이 셋인데?
아, 싸우지 말자. 좁은 자국은 더해서 우리가 불리하다.
너무 불리해.
좁은 데서 불리한가?
그러면
안 불리하지 않나?
움직이지 마.
오지로 가지.
낭비할
쟤네에 비해선 불리해.
하는 법.
우리는 훨씬 불리하죠. 쇼이치가 있는데.
쇼이치 폭대를 솔직히 막아낼 자신이 없어.
우리 못 버팀, 쇼이치 폭딜은.
쉽게 편해질 생각 따위 없어.
잠님이야 버틸 수 있겠지. 그 2로, 궁으로 빠져나가면 되니까. 근데 저랑 온세가 못 버팀.
나도 초월 있으니까 한 턴은 버티겠는데 다른 애들 딜까지는 감당이 안 된다.
어?
고위 사제복 이거 왜 떨어져 있냐?
너의 목소리가 들려. 초월은 이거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폴은 업그레이드 먼저 박는 게 좋긴 하고.
특수 재료를 얻었네.
3레벨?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아, 부족하다. 10원 부족해.
우리를 가질 확률이 높아졌어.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좀 더 기뻐해도 된다고.
오메가 쪽 견제하러 갑시다.
새 금지 구역이
기계를 보면
오메가가 나타났어.
지정되었습니다.
뭘 만들었는지 알 수 있어.
아, 근데 저거 뽑으면 늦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나 잡자.
음,
늦었어요. 그럼 가보죠.
안 치는 것 같은데?
견제하고 있나 보다 서로.
인따 왔다.
맞네.
우리 먼저 부시 먹어. 아씨, 있네.
들킴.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 쉬는 것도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한,
텔 소리 들렸는데?
방해하지 마.
음.
어디다 탐지? 리다?
기계를 보면 뭘 만들었는지 알 수 있어.
어휴.
좋았어. 살렸어.
누구 노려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대마만 살아 돌아갔어. 대마만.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보여줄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새끼 템 뭐야?
내가 걔 찢었음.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거 먹죠? 얘 먹는다. 아, 그거 없는데?
나 궁 없는데? 궁 10초 남았어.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
아니야, 얘는 지금.
쉬는 것도 중요하지.
아, 나이스. 돌렸고.
초, 초, 초.
기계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지?
초기야, 초기야.
초이치 굉장히 위험함.
어?
맞아?
그럼요. 나 빠지고. 이거 마무리해줘요.
보여줄게.
자, 컷. 아잉, 변신했어. 나 귀엽지?
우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니, 운세 좀 뭐 좀 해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음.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 쉬는 것도 중요하지.
오, 센스. 근데 어떡하게. 넌 끝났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금 우리 조금 무서웠어.
아이, 들어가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얼마나 무섭다고. 우리 존나 쌤.
이제 이거 우리 거임. 우리 욕심이 너무 그득해.
나 안 먹어도 됨, 님들 드셈.
오, 특별한 재료잖아.
방어력 3, 3번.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하나씩 노나우 드실?
우리 근딜인가 하나씩 노나 먹자.
생각하던 대로 나와줬네.
위클라인 박사가 출연할 예정이야.
네.
위험 인물이니 각별히 주의해.
위클라인이 50초? 잠깐만, 우리 이거 템 뽑고 가도 되겠다.
어. 50초에 숲. 나 템 뽑을 크레딧은 없어. 어차피 혈액팩 필요한 거라서 위클 먹으면은 나오긴 해.
나 안 다쳤어. 미리 대비해 놓자는 거지. 마음에 들어?
어우, 손목이야. 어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혈액팩 450원이라서 너무
아,
그중 하나를
비싸다.
숲으로 나오는구나.
알려줄게.
아! 아이.
위클라인 박사가 출연할 예정이야.
아이, 대마, 탈출했네.
위험 인물이니 각별히 주의해.
아이.
그러면
것이다.
이바하고
아, 이바. 이바 리다 대마.
이바를 물어야 돼요. 저분 일단 아, 참.
이바, 이바, 오케이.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새 금지 구역.
위클라인 박사야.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성가신 충격파를 주의해.
일단 거지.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배려할 감정 같은 거 없어. 시간도 없고.
쳤지, 저거 지금.
아니, 안 친 거야, 아직.
아니, 안 친 것 같은데?
도망치는 게 더
이러면 우리가
안 쳤네.
나았을까?
먹을만 하지 않나?
장담하는데 절대 아니야.
이걸 먹자고? 분홍신.
조심해, 위클라인
어?
나 분홍신이 돼?
박사야.
방해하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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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려! 빼, 빼, 빼.
좋다, 빼, 빼, 빼.
빼, 빼, 쭉 빼, 쭉 빼. 저한테 오지 말고, 나한테 오지 말고.
분홍신 던져놓고 왔는데?
아, 어쩔 수 없어.
아, 조졌다.
어쩔 수 없어.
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어.
잠깐 쉬어도 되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긴장 늦추지 마.
아니, 아니, 분홍신은 진짜 존내 큰데? 나 리다 존나 무서운데?
완료.
아니,
아, 잠깐만, 씨발.
아니, 아니.
어? 불도 켜졌다, 씨.
여기 갖고. 그럼 이제 우리 턴이지?
방해하지 마.
밟지마, 밟지마.
도망치는 게 더 나았을까? 장담하는데 절대 아니야.
알렉산드로스 버렸네.
오케이, 보내고, 한타해.
대마가 꼈네.
보내고 한타해.
긴장할 리 없어.
대마가 꼈어.
배려할 감정 같은 거 없어. 움직이지 마.
내가 다시 맞았고.
움직이지 마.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여기까지.
너무 따로 싸웠나?
이바가 너무 늦게 죽었어.
BG!
새 금지 구역이
아, 아까. 아, 아깝다.
제 지금 분홍신이라서 흡혈이 있거든요?
그니까 이거 분홍신 snowballing이야, 이건. 어쩔 수 없었어.
궁극기 키고. 이러면 얘기 달라.
이러면 해볼만해, 이러면 해볼만해.
이러면 얘기 달라.
야, 맞딜해, 맞딜해, 그냥.
아, 역시 궁극기 쓰면 얘기가 다르지! <laughs> 궁극기 쓰면 얘기가 다르지.
아, 이겼구나.
생존자가
아, 나 2등인 줄.
와, 씨.
야, 지렸다.
아이고,
아, 그렇지. 키아라는 궁극기 쓰면.
<laughs> 아, 이걸 이기네. 이거 온세캐리인데? 온세가 분홍신을 버리고 이겼다.
아이고, 씨.
<laughs> 야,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야, 내 또 내가 치웠다.
아, 맞네.
이거
아, 똥 치웠다. 바로 치웠어.
아, 씨.
플레이메이커 아님? <laughs>
아, 시급했네, 씨.
아, 개웃기네.
다행히 나 키아라 패시브가 치감이라서. <laughs> 키아라 패시브 치감에, 신발 치감 신발에.
아, 키아라, 진짜 세긴 세다.
저 새끼들 아마.